아, 여러분 오늘 굉장히 또 중요한 날이에요. 어떤 날이냐면 바로 측정을 하는 날이기 때문이죠. 어, 원래는 오늘 그 오늘 운동 사이클에 이번 사이클의 마지막 날인데 데드리프트만 하고 끝내려고 생각을 했었어요. 어, 근데 그러기 아무래도 조금 아쉽다 보니까 원체 지금 요번 사이클 요번까지 진피알 수치가 좀 많이 올라간 것도 있고, 그래서 이걸 바탕으로 오늘 삼 대 측정을 한번 시합룰로 다 측정을 해보려고 해요. 오늘은 피닉스 풀세트를 입고 진행을 할 거고요. 그럼 스쿼트부터 몸 풀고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Go! 그렇다면 오늘 측정을 하는데 최대 컨디션이냐, 완전 최상의 출력을 낼 수 있겠느냐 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전혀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지난주부터 계속 피알을 시도하고 있고 계속 기록 갱신도 하면서 지금 프로그램 진짜 완전 끝 막바지에 와 있단 말이에요. 피로도가 굉장히 많이 쌓여 있을 거예요. 당장 엊그제만 해도 벤치프레스 피알 시도도 하고 데드리프트도 거의 한 이백이십 정도까지도 top single을 들어갔었으니까 솔직히 얘기하면 오늘 이렇게 측정을 할 거였으면 엊그제 그렇게 했으면 안 되긴 했죠. 그러니까 오늘 이렇게 측정을 하는 것도 완전히 계획돼 있지는 않은데 어차피 deloading을 할 거니까 그 전에 내가 스쿼트 따로, 벤치 따로, 데드 따로 하는 게 아니라 시합에서는 어쨌든 스밴대를 한 번에 같이 재잖아요. 그 시합 환경을 경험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을 해요. 결국 저는 시합을 뛸 거니까. 어, 일단 제가 예상하기로는 오늘 아마 드는 중량이 다음번 시합에서 들어가서 들 예상 중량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물론 지금 체중은 조금 더 오십구 킬로그램라는 체급보다는 조금 더 나가긴 하지만 제가 그거 몇 킬로 감량한다고 해서 퍼포먼스가 떨어지고 그런 스타일은 아니거든요. 오히려 시합 때 감량을 해놓으면 컨디션이 훨씬 더 좋아지긴 할 거예요. 일단 마저 계속 워밍업 하고 어, 계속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일단 지금 막 워밍업 시작했으니까.
Squat. Rest.
나 방금 전까지 백팔십이 점 오로 마지막 워밍업 끝냈고 일 차 중량 백구십오부터 시작을 할 거예요. 지난 시합 삼 차 중량이었죠. 그리고 좀 중요한 날인 만큼 오늘은 이 엘리코 마무리를 쓸 거예요. 이게 한쪽에 이 점 오 킬로그램라 양쪽에 끼면 지금 제가 백구십인데 이렇게 쓰면 이제 백구십오가 되는 거죠.
저희는 이제 프리 웨이트. 저희 머신도 저희 이따가 소개를.
Cameras on the roll.
스쿼트. Rep.
Good job, man.
스쿼트.
오케이.
Rep. 우리 조금 더 하자 돼.
응?
조금 더 하자 돼.
이거 어, 일 차 백구십오에 이 차 이백오까지 했는데 이 차에서는 빨간불을 하나 받았어요. 왜 그러냐면 제가 좌측이 건측이고 우측이 환측이에요. 그래서 좌측은 확실하게 깊이 들어가는 거를 느꼈는데 제가 느끼기에도 우측은 좀 접히다 말았거든요. 그래서 우측에서 빨간불 하나 받았고, 그리고 이제 삼 차 중량 이백십오. 그러니까 실제로 시합 룰로서 이백십오를 드는 거는 또 처음이니까 이백십 위로 올라가. 이백오는 지난번에 목밑 쟀을 때 그때 삼 차 중량으로 했죠. 오늘은 좀 어떻게 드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사실 못 들 것 같진 않아요. 그 이백오도 우측이 조금 튀어나갔다 뿐이지 무거웠던 건 아니니까 올라오는 속도를 보면.
Let's go, let's go.
Here we go.
스쿼트.
Okay, yeah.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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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Rack. Good rack. 여기 여기 뭐예요?
Damn.
여기 살짝 편측 때문에 계속 못 나와요. 원래 아까보다 깊었어요. 이백십오는 약간 조금만 더 던졌으면 분리 받을 만한데 얘를 잘 잡아놔니까 이쪽 좀 신경 쓰셔야 돼요.
오케이, thank you. 자, 그래서 지금 이백십오까지 삼 차까지 했는데 여기서도 우측이 이제 빨간불을 받았어요. 그런데 깊이 자체는 아까 이 차로 했었던 이백오보다 확실히 깊었다는 피드백을 받았으니까 이제 제가 해결해야 할 문제점은 우측 환측에 대한 강화가 좀 많이 필요하겠죠. 일단 이백십오까지 잘 해냈고 바로 이제 벤치로 좀 넘어가 볼게요. 스쿼트는 굉장히 만족스럽게 진행을 했네요.
Start. Press. Rack.
Start. Press. Right. Start. Press.
Yeah.
Right.
이렇게 백십이 점 오 마지막 워밍업으로 하고, 제가 고민이었던 게 일 차 중량을 백십칠 점 오로 갈지 백이십으로 갈지 고민이었는데 이거 하는 거 보니까 그냥 바로 백이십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둘. 프레스. 넷.
Holy fucking
아, 저 사람 마약해요.
둘. 프레스.
Yeah.
넷.
Four.
오케이.
Five.
어, good. Good, good, good.
Thank you. 아, 백이십오 어떻게 크게 어렵진 않게 밀었는데 이제 여기서 고민인 게 삼십을 할지 이십칠 점 오를 갈지 삼십이 점 오를 갈지 고민이긴 한데 사실 삼십은 좀 어려울 것 같긴 해요. 아까 방금 사운드가 들어갔을지도 모르겠는데 일단 고민 좀 하고 다음 중량 보여드릴게요.
뭐 하시는 거죠? Let's go, let's go.
You got this.
둘. 프레스.
Yeah!
백이십오 그래도 괜찮아서 칠 점 오 삼십 고민하다가 제가 항상 벤치 삼 차를 많이 고민하긴 하거든요. 뭐 삼십 도전을 해봤는데 제가 항상 벤치에서는 문제가 요 하체 고관절 쪽을 쓰면 밀리는데 안 쓰면 안 밀려서 그게 조금 부족했던 것 같아요. 원체 이번 사이클에는 엘리코가 아니라 로그 벤치 쪽에서 연습을 좀 많이 했다 보니까 안 쓰다가 갑자기 이렇게 엘리코로 넘어와서 조금 뭐 어색한 부분이 없진 않겠죠. 근데 이미 백이십오라는 수치에 충분히 만족을 했대서 이제 마지막 종목 데드리프트까지 넘어가 볼게요. 사실, 사실 스쿼트랑 벤치는 항상 걱정이 잘 안 돼요. 걱정되는 건 이제 데드리프트지. 그리고 제가 데드가 또 왜 뭐가 고민이냐면 제가 최근에 스-, 데드 할 때 스트랩만 써서 했잖아요. 이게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지난번에 로그 combo rack에 손가락이 한번 꼈어요. 그래서, 그래서 맨손으로 데드를 진행할 수가 없어서 계속 스트랩을 썼는데 좀 많이 호전이 돼서 오늘은 맨손으로 좀 해보려고 해요.
항상 dead가 좀 고민인 게, 아, 오늘 목표하는 중량 자체는 이백이십오기는 해요. 근데 이거를 삼 차에 나서 들어가기까지는 제가 삼 차까지 힘을 잘 못 낼 것 같고 아예 이 차에 놓고 들어가는 전략을 좀 쓰려고 하죠. 벤치프레스랑 동일하게. 그래서 지난 측정 때 제가 일 차를 이백오를 했는데 이백오를 하기에는 너무 그 이 차나 삼 차 갭이 좀 클 것 같아서 요번에는 요 마구리까지 껴서 일 차를 이백십으로 했어요. 어, 뭐 일 차 중량은 크게 걱정은 되지 않는데 dead도 마저 진행 좀 해보도록 할게요. dead만 잘하면 제가 목표하던 수치 충분하게 뽑아낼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뭐 하던 대로 하면 무난히 되겠죠.
야!
오케이.
야!
와, very.
야, 이거를 아, 어?
좀 괜찮아요? 상당히 밀린 것 같은데?
이거 hitching 걸려.
오케이.
야! 아, hitching이 좀 걸렸죠? no rep 받았는데 이게 진짜 못 들 건 아니었어. 오히려 그 지난번에 dead 피알 갱신할 때보다 좀 가볍긴 했는데 너무 얘를 살살 잡았어요. 이제 또 setup을 살짝 바꿨다 보니까 안쪽으로 세게 쥐어잡지 않으려고 살짝 거쳐 걸치다 보니까 거기에서 얘가 좀 나간 것 같아요. 근데 중량 자체는 무겁지 않았으니까 삼 차까지 해봐야겠죠.
Yeah. Units.
야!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이렇게 이백이십오 다시 제 retry해서 생각보다 어렵지 않게 들어냈는데, 이러면 이제 오늘 토탈은 오백육십오가 돼요. 지난 시합에 비해서는 몇이야? 오백이십오 나왔으니까 사십 킬로그램를 증량한 거고, 지난 측정에 비해서는 이십 킬로그램가 더 증량을 한 거죠. 그런데 지금 이게 이 차 때 못 들 중량이 아니었대서 약간 번외로 한 번만 조금 더 들어보려고 해요. 어쨌든 그 정리를 하자면 오늘 삼 차까지 정규로 들은 건 이제 오백육십오고, 이제 번외로 조금만 dead를 올려서 한 번만 더 try를 해보려고 해요.
You got it.
못 들면 해보라고.
가자!
Let's go. You got this. You got this.
아! 살려!
어.
축하드립니다. 최고입니다. 와, 진짜 아깝다.
와, 거의 들어는 건데.
와, 근데 이게 되네.
자, 처참하게 쓰러진 자국이 보이시나요? 어휴, 요걸 못 드네. 아유, 요걸 못 드네. 사실 힘이 부족한 것 같진 않았어요. 근데 어제 처음 드는 중량이고 맨손으로 또 처음 시도하는 중량이다 보니까 그래도 장관 하나 만들었네. 보시는 분들 많았는데 어우, 볼거리 하나 제공해드려서 아주 기쁘고요. 아, 요거 드러내면 이제 오백칠십이 점 오인 건데 조금 아쉽긴 해요. 근데 사실 어차피 이백이십오라는 중량에서 충분히 만족을 했고 이제 이백이십 이상으로 올라가니까 조금씩 그립 쪽에 문제가 나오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원체 제가 또 이것도 영향이 있는 게 손가락이 제가 그동안 맨손 훈련을 잘 못했잖아요, 데드를 할 때. 이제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 알았으니까 이거 좀 고쳐가 보도록 하고, 뭐 데드도 이백사십이? 그렇게 막 멀리 있는 것 같진 않아요. 어, 그래서 오백칠십이 점 오를 들 수 있었는데 조금 아쉽게 실패를 해서 아까 얘기한 대로 오백육십오로 마무리를 했어요. 저는 이제 이 오백육십오를 잘 제 컨디션 유지해서 이제 시합 때 드러내면 되는 거예요. 어, 그럼 오늘 측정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고 저는 이제 내일부터 미련 없이 행복한 deloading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엔바.